안녕하세요, 오소리예요. 저희가 오늘 이제 명절 전날이라서 제가 퇴근을 일찍 해가지고 엄마랑 뭐 맛있는 거 먹자 해서 여기 팔당 쪽에 있는 칼국수집을 왔는데 여기가 방송에 조금 많이 나왔었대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차 세울 데가 없어. 무슨 팔당이 땅이 되게 넓잖아요.
야, 차 세우고서도 한참 걸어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아이고, 머니나.
되게 땅이 넓고 주차장도 넓은데 차가 진짜
가서 맛없기만 해봐라. 이거 이영자 언니 때문에 이렇게 사람 많은지도 몰라.
이영자의 밥블레스에도 나왔고 여기 그 뭐지? 무슨 녀석들? 맛있는 녀석들?
응.
거기에도 나왔고 뭐
여기 써있네. 이영자의 밥플레스유 47회 방송.
이게 정말 맛있어서 방송에 많이 나온 건지 어쩐 건지 정말 맛있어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건지.
야, 이놈의 방송이 무섭긴 무서워.
네, 저희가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먹어본 후에
따라오세요. 새우가 있고요. 유부를 안 좋아해서 유부를 건지도록 하겠습니다. 유부가 직접 만든 것 같아.
영자가 오셨.
바지락들.
이거는 너도 나도 막 길바닥에서 막 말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국산이 훨씬
나는 딱 느껴지는 게 면 할 때 원래 간 되게 많이 하거든? 간은 많이 안 한 것 같아.
어떤가?
면에 왜 소금 되게 많이 넣잖아.
어, 어, 어.
반죽할 때. 먹어봐. 안 짜.
음,
진짜 살 빠져.
뭔 말인지 알아.
한동안 그것만 먹었어. 근데 안 돼.
바지락에 황태에.
맛이 커피가 더 맛있어.
그나저나 닭발도 봤다.
네, 안 짜서 좋아.
닭발도 봤다.
내 느낌은 약간 야채 육수 많이 한 것 같은데?
응, 야채수도 있고.
멸치는 심하게 안 했어.
근데 이게 다들 좋아하는 맛이네.
근데 깔끔해서 좋다.
응,
나는 사실 이 색깔만 보고 엄청 약간 뭐 진한 고추장 넣고 감칠맛 나게 하다 이런 자극적인 맛일 줄 알았거든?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아.
응, 안 와서 좋아. 바지락은 저기야? 바지락은 저기 통통해?
시원해.
쫄깃하다 바지락.
물도 여기 갖다 먹는 거구나.
일단은 이게 그런 게 굉장히 많아. 농산물은 우리나라는 그 아둔해가지고 몰라서.
물과 반찬은 셀프래.
이렇게 사람 많은데 셀프해야지 언제 다 갖다 줘.
맞아.
지금 이거 음식 배달해주는 것도 바쁘잖아.
단무지도 있었네?
내가 갖고 왔어.